저는 경호원이 됐어요. 쓰리디 업종인 철탑 타는 일을 합니다. 가전제품 판매하는 곳이었습니다. 가전제품 설치 일이 돈이 된다는 정보를 알게 됐어요. 십 년 넘게 저는 이렇게 세탁기와 냉장고를 메고 다녔고요. 이렇게 병원 시대를 졌습니다. 창업을 해보자 그러면은 창업을 하면 뭔가 달라질 거야. 어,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투자해서 저렇게 매장을 했지만 결국엔 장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쯤 저는 이제 시크릿 사업을 만났어요. 이렇게 이 년이 지난 결과 저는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사장님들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문현종 사장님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문현종입니다. 어... <laughs> 네, 사실 여기 올라오기 전에 무대 옆에 있을 때요, 너무 긴장이 돼서 엄마한테 전화하고 올라왔어요. 잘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올라왔으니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약 일 년 전에 생각해보면 저 맨 뒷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뒷자리에 앉아 있으면요, 이렇게 강의를 보면은 졸려요. 졸려서 졸다가 쉬는 시간 되면은 또 흡연실 가고, 쉬는 시간 되면 또 흡연실 가고, 밥 먹을 때 되면은 또 밥 먹으러 빨리 가고, 이렇게 사업을 진행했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이런 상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과연 내가 저 앞자리로 갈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저 무대에 올라가서 어, 강의라는 걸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상상만 했던 게 현실로 돌아왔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요. 너무 영광입니다. 어, 저는 어, 원래 이제 전직이 냉장고 설치 기사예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냉장고 설치를 십 년을 넘게 했습니다. 넘게 했고, 제가 과연 이 네트워크 사업을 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도 했었고요. 하지만 이 사업을 선택하고 제가 이 무대에 올라와 있는 거 보면은 이 사업은 확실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와이시크릿을 어떻게 하면 이 사장님들께 정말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저한테 먼저 질문을 해봤어요. 너는 왜 이 사업을 하고 있지? 네가 꼭 이 사업을 왜 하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장님들께 제가 이 사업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거든요. 예전에 맨 뒤에 있을 때 앞에서 강의하시던 분들이 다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시크릿 사업을 만나서 성공대열에 이제 끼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었어요. 그 말을 믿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저분은 뭔가 있을 거야, 분명 저분은 특별한 능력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짜 평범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 평범했던 과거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laughs> 저는 이제 시골에서 태어났고요. 네. 시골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농사일을 좀 일손 돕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어, 많이 가난한 집안에 태어났고, 어, 그렇게 저는 중학생이 될 때까지 어, 농사일을 했어요. 그래서 친구들 중에서 가장 시커맸죠. 얼굴이 시커맸고요. 어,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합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했는데 친구들보다 좀 키도 크고요. 그리고 이제 농사를 좀 많이 지어서 그런지 힘도 좀 셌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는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습니다. <laughs> 네, 저도 <laughs> 네, 저도 이 사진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데요. 어, 길 가다 이런 학생 만나면 눈 못 마주칠 것 같긴 해요. 자, 그렇게 저는 고등학생 시절 보내고 어, 운동을 되게 좋아했던 저는 태권도, 유도, 합기도 등 여러 가지 운동을 하다가 짧게 선수 생활을 합니다. 그렇게 짧게 선수 생활을 하고 어, 입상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경호원이 됐어요. 경호원이 돼서 경호일을 했는데 어, 연예인 경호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지방 행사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지방으로 출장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혼자서 할머니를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어, 경호일과 맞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히 그만두고 쓰리디 업종인 철탑 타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전라북도에 있는 에스케이 안테나 설치하는 일을 했는데요. 어, 만약에 지금 전라북도에 오신 분이 계시다면 제 덕분에 영상통화가 되고 계시는 겁니다. 네, 그렇게 저는 이렇게 안테나 설치하는 일을 했었고요. 어, 그때쯤 이제 저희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시남자가 되고자 인천으로 상경을 합니다. 상경을 해서 처음 들어간 회사가 바로 디지털 프라자라는 곳이었고요. 가전제품 판매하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 가전제품 판매하는 곳에서 알바생으로 입사를 했기 때문에 어, 창고 정리도 하고요. 그리고 매장 청소도 하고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좀 운이 좋았는지 장사가 잘 됐고 정직원이 되고 지, 이제 진급을 빨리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돈을 더 많이 벌고 싶고 어, 제 생활에 만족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돈이 되는 일이 뭐가 있을까? 그렇게 찾아봤더니 가전제품 설치 일이 돈이 된다는 정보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가전제품 설치라는 걸 하게 됐고요. 삼성전자의 하청업체로 들어와 있고 어, 냉장고나 이런 거를 이제 서비스업으로 설치를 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거기서 인정도 받았고 설치 뭐 사용 설명대회에서 대상도 탔습니다. 근데 어, 제 삶에는 어, 달라지는 게 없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삼성전자에서 십 년 넘게 근무를 했지만 사실 제 삶이 정말 나아지지 않았고 아파트 융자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창업을 해보자. 그러면은 창업을 하면 뭔가 달라질 거야. 그래서 저는 조그만 세차장을 직접 창업을 했고 손수 지어서 저렇게 예쁜 간판을 걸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때쯤 저는 이제 시크릿 사업을 만났어요. 친한 친구에게 전달을 받았고요. 그 친구와 저는 맨 뒷자리에서 이렇게 졸면서 사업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 사진을 보시면 잘 모르시겠지만은 제 일 대 스폰서님이신 블루다이아몬드 김태형 사장님이십니다. 근데 그 옆에 졸고 있던 사람이 한 명이 더 있었어요. 그때 친해진 친구인데요. 바로 레드다이아몬드 <laughs> 양재민 사장님이십니다. 네.
<laughs> 그렇게 저는, 어, 그렇게 저는 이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어, 당연히 본업인 삼성전자 기사는 그만두지 않은 상태로, 어, 쓰리잡으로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지난 결과 저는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사장님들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이, 이걸 보여드리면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정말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시크릿한 사업을 만나서 성공대를 뛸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저는 아마 이 네트워크 사업을 처음에 비전을 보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그냥 하다 보니까는 이 비전을 알게 됐고 그 비전이 엄청 크다는 걸 느끼게 되고, 어, 그때부터 진정성 있게 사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시대에 정말 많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 문구 많이 보셨나요? 네, 이 문구 아마 보셨을 거예요. 사이트에 가입하실 때 보면은 보안 문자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 가입 방지 문자라고도 합니다. 어, 요 문자 쓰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저 같은 경우 자동 뭐 새로 고침 누르면 또 써야 되고 또 써야 되고 되게 불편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사실 이 문구에는 어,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오래된 책인데요. 어, 인류의 지식이나 정보를 책에 옮겨 적었고 그 책을 사람들이 보면서 좀 더 빠르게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 오래된 책에 어, 글씨를 이제 컴퓨터로 옮겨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잉크나 이런 게 많이 번져 있고 책이 낡아 있었기 때문에 어, 그거 옮기는 게 수작업으로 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렸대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게 뭐냐면 어, 모든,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 문구를 한번 입력을 해보자 해서 나온 게 바로 리캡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리캡차를 입력하는데 하루에 이억 명이 이 리캡차를 만난다고 해요. 그리고 하루에 일억 개 정도의 단어가, 단어가 입력이 되고 일 년이면 그렇게 이백오십만 권의 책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것 참 시대에 맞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트워크 또한 시대에 맞는 아이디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약 백 년 전에 하버드 대학교 다니던, 어, 학생이, 학생의 아이디어로부터 네트워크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어, 유통 과정을 이제 공부하던 도중에 뭔가 하나를 발견을 했는데, 어, 소비자는 미디어 매체나 판매원보다 내 지인이나 이웃에 더 신뢰를 한다는 거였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품과 실제 판매량은 어, 신뢰도와 비례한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게, 어, 기존의 유통 방식을 없애고 회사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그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회사 입장에서는 유통비, 관리비, 인건비 절약이 되고 소비자는 좀 더 저렴하게 좋은 물건을 구매하게 된다는 결론이 나왔죠. 그래서 그 학생은 이걸 논문에 적었고요. 어, 이 네트워크라는 건 지금 시장경제 용어사전에도 나와 있습니다. 간단히 풀어보면 기존의 중간 유통 단계를 줄인다. 좋나요? 나쁘나요? 좋습니다. 자, 두 번째, 관리비, 광고비, 샘플비 등을 없앤다고 합니다. 좋나요? 나쁘나요? 좋습니다. 네. 회사에서 물건을 싼 값에 제공한답니다. 좋나요? 나쁘나요? 네, 좋습니다. 소비자에게 다이렉트로 직접 제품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좋나요? 나쁘나요? 네. 마지막으로 회사 수익의 일부분을 소비자에게 환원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고요. 어, 제가 이제 삼성전자 다녔잖아요. 삼성전자 유통 과정을 제가 한번 쉽게 풀어보려고 해요. 어, 삼성전자는 어, 생산을 하고 물류창고에 물건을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내에 있는 한국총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총판이라는 곳에서는 광고를 하고요. 온라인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판권이라는 거를 바로 대리점인 디지털 프라자 본사로 넘기는데요. 디지털 프라자 본사는 음, 마케팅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제품을 판매할 수 있게끔 전 지역에 매장을 확보를 합니다. 그렇게 전 지역에 매장을 확보를 하는데 인천점, 해운대점, 강남본점 이렇게 저희는 소매업에서 물건을 직접 보고 물건을 구매하고 있죠. 근데 진짜 현명한 소비자들은 어떻게? 인터넷에서 물건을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매장 판매되는 물건인데요. 자, 보시면은 패밀리 허브라는 모델이에요. 저게 뭐냐면 앞에 액정이 달려 있고요. 어, 와이파이 연결하면은 어, 저기에서 이마트에서 주문도 할 수 있고 안에 있는 음식물이 유통기한이 얼마큼 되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고 뭐 음식물이 정말 오랫동안 보관된다는 냉장고인데요. 저는 아직도 냉장고 설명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이 모델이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매장에서요. 근데 어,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가 저렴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현명한 소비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더 현명한 소비자가 있다는 거죠. 바로 회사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하는 방식. 요 아이디어를 낸 그 학생은 논술에 이제 논문에 적었고, 그거를 어, 하버드 대학교 이제 경영대학원에 있던 덩킨 교수가 학술지에 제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마케팅은 시작이 됐고요. 천구백사십오 년 그 세일즈맨 리마이팅거하고 그, <clears throat> 그 심리학자 윌리엄 캣이 이걸 시스템화 시켰다고 합니다. 근데 신기한 건 이 시스템화 시킨 거를 적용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칼렌버그인데요. 어, 이분이 이 자기 회사에 이 시스템을 적용하면서 탄생한 회사가 바로 뉴트릴라이트입니다. 네, 이렇게 됐고, 어, 천구백오십구 년에 어, 뉴트릴라이트에 다니던 리치와 제이는 어, 그거를 보완하고 좀 더 좋은 보완하기 시스템을 만들어서 회사를 하고 전 세계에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그 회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암웨이땡입니다. 네. 그렇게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어, 컴퓨터 산업이 발전을 했고, 어, 네트워크 마케팅에 정말 날개를 달아주는 일이 됐죠. 그렇게 어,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미국 경제를 선도하는 사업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서 지금 현재 전 세계 매출액은 이백조가 되고요. 어, 대한민국 매출은 오조 원에 돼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거는 분명히 좋은 아이디어이고 시대에 맞는 하나의 유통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인식은 어, 사실 저도 인식이 그렇게 좋진 않았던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가 다단계로 잘못되셨어요. 그래서 다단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더니요, 좋은 말도 되게 많이 나와요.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꼭 나쁜 것만 찾아보죠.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정말 많은 피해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해 사례 중에서 저는 사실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맨 앞에 보이는 게 소개팅에서 만난 여성이 저를 다단계로 끌고 갔어요.
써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이게 다단계가 잘못한 건가요? 아니면은 여성이 잘못했을까요? <laughs> 아니면은 그 여성을 따라간 남성이 잘못했을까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시선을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하나의 방식이고 하나의 기술이고 또 하나의 아이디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계속 발전하는 과학기술을 누가 사용하냐에 따라서 어, 제약이 되기도 하고 어쩌면 좋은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 과학기술을 가지고 저희는 선악을 논하진 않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도 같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거는 어, 하나의 기술이고 방식이기 때문에 누가 사용하냐에 따라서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고 누가 사용하냐에 따라서 제가 잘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많은 부자분들이 추천하는 사업이죠. 어, 저분들은 정말 돈을 많이 구축하셨고 정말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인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자들이 얘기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야 된다고. 근데 그 말을 증명이나 하듯이 우리나라 시장도 되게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칠 년도 어, 오조 원대에 육박하는데요. 벌써 사 년 전부터 저희 시장은 오조 원대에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 라면 시장이 이조 원이고요. 어, 치킨 시장이 우리나라에 오조 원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큰 시장인지 아시겠죠? 어, 그만큼 많은 회원들이 가입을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자료로 봤을 때 팔백칠십만 명이 가입을 했다고 해요. 어, 저희 나라 국민이 오천만이 좀 넘는데요. 그 중에 천만 명은 미성년자고 천만 명은 어르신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돈 벌고 쓰는 사람들, 결국에 경제활동 하시는 분들이 삼천만 정도가 된다는 얘기인데 그 중에 삼, 삼분의 일이 직접 판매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어, 저는 여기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이분들이 가입하신 분들이 전부 다 사업자는 아닐 겁니다. 소비자일 것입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 삼분의 일이 가입되어 있는 지금 시점에 가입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가입하고 나서 가입하는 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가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천오백만 명 정도가 가입될 거라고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좋은 네트워크 회사를, 어, 네트워크라는 거를 좋은 도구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누구나 이 네트워크 회사를 가입한다고 해서 돈을 벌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회사를 선택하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합법적인 기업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어, 공정거래위원회 산하의 공제조합사로 가입되어 있는 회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어, 공제조합이 뭐냐면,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보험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택시공제나 버스공제처럼 사고가 터졌을 때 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곳. 만약에 네트워크 사업 선택을 했지만, 어, 그 안에서 뭔가 피해를 보고 손해를 봤다 그러면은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시면 되십니다. 그런 회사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검증된 생필품 취급기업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여기 오실 때도 분명 세면하셨을 거고 머리도 감으셨을 거예요. 아마 오늘 세미나 끝나시고 나서도 가시면은 또, 또 씻으실 겁니다. 이렇게 생필품 취급하는 기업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검증된 생필품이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전 세계에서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제품의 품질이 좋은지 가장 먼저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 저희 회사 제품들은 전 세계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가 되어 있고 판매가 되고 있고 정말 많은 매출 기록을 어, 갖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한국 진출 초기 기업. 어, 선점의 기회 정말 중요하죠. 근데 어, 선점이긴 하지만 안정적인 선점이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나라에 네트워크 회사가 약 이천, 약 이천 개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 작년 기준으로 정확하게 합법적인 회사는 백이십사 개라고 합니다. 그 백이십사 개 중에서 한 팔십 개 정도는 생겼다 없었다는 회사들이고요. 나머지 한 오십 개 정도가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top ten 안에 들어가는 이 top ten 안에 들어가는 회사들이 메이저 회사라고 하고요. 어, 절대 망할 수 없는 회사라고 합니다. 거기서 저희 시크릿은 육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글로벌 비즈니스 기업. 음, 글로벌 기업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나라 시장을 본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작은 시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 사업 따로 하고 다른 나라 사업 따로 한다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저희는 글로벌 one code로 어, 언제든지 오픈되어 있는 국가라면 저희 파트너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추천인이 있어야지만 이 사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상 플랜, 바이너리 방식인데요. 지금까지 나와 있는 보상 플랜 중에서 가장 최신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시간과 같은 노력을 투여했을 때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죠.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언컨대 시크릿은 가장 완벽한 회사입니다. 네. 어. 이 완벽한 회사를 어, 만드신 분들은 유대인 두 형제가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 두 분은 그냥 이스라엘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고 미국에 가서 설립을 했고요. 독보적인 원료로 어, 이 시크릿 회사를 키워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이제 회사가 정말 많이 있는데요. 미국의 백 대 기업 중에 사십 퍼센트가 바로 유대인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들만의 특별한 문화가 있고요. 그들만의 특별한 마인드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회사를 운영하는데요. 저희 회사 또한 특별한 것 같습니다. 십오 년의 역사를 갖고 있고요. 육십여 종의 제품으로, 어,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육백 개의 매장, 전문 매장을 지금 확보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좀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은, 어, 사업 진출 구 년 만에 일조 원이라는 판매를 했다는 겁니다. 어, 일조 원. 말로는 일조 원, 이조 원 많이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일조 원을 보신 분은 아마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 금액이 얼마나 큰 금액이냐면 제가 가전제품 매장에 있었잖아요. 어, 가전제품 매장이 장사가 잘 되는 곳이 한 달에 십억 정도의 매출을 합니다. 어, 당연히 객단가가 높으니까요. 냉장고나 티비나 이런 거는 대략 뭐 이삼백만 원씩 하기 때문이죠. 근데 십억씩 판매하는 매장을 비례해서 한번 계산을 해봤을 때 일 년이면은 한 백이십억 정도가 됩니다. 십 년이면은 그게 천이백억 정도 되고 일조 원이 되려면 거의 백 년 동안 팔아야 되는 금액이에요. 십억씩. 그만큼 많은 금액을 저희 회사는 매출 기록을 세웠고요. 구 년 만에 세웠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어, 지나가다 호기심에 사는 물건이 아니라 그 제품이 워낙 좋기 때문에 사보고 또 재구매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정말 제품이 많은 게 아니라 육십여 종의 스킨케어 제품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세계 사십 개국 유통이, 제품 유통이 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사십 개국의 제품 유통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왜냐하면 나라마다 환경이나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피부 타입도 다르고요. 인종에 따라 피부 타입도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나라마다 안전기준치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사실 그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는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해요. 근데 사십 개국에 저희 제품이 들어가고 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정말 안정적인 제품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전 세계에 있는 매장들인데요. 어, 모든 사진을 다 넣지 못했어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저희는 지금 네트워크 사업을 얘기하고 있지만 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요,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시크릿은요, 오프라인 매장으로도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요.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면세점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을 정도로 명품 회사입니다. 어, 그 이유는 어, 사이바나에서 나오는 독보적인 원료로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사이바나라는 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바나는 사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 음, 해수면보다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약 오천 년 전에 바닷물이 유입되면서 사면이 사, 산으로 전부 다 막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증발 말고는 물이 빠져나갈 방법이 없고요. 그렇게 오천 년 동안 자연증발 하다 보니 어떻게 밑에 사진처럼 소금이 찌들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 그 안에 광물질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그 광물질 중에서도 열두 가지의 미네랄 성분이 좀 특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특화되어 있는 미네랄 성분은 어, 건선 피부나 아토피 환자들한테 되게 치료의 효과를 주고 있고요. 어, 피부 미용에 되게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주원료가 미네랄인 저희 제품들이 정말 판매가 많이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 사진 혹시 보신 적 있으시나요? 어, 그 이스라엘에 있는 예술 작가님들이 만든 거예요. 사이바나 염도가 얼마나 높냐면요, 저기에다 검정색 드레스를 넣어놨더니 저렇게 소금 결정체가 달라붙어서 드레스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아름다워서 어, 이거를 전시까지 했다고 하고요. 그렇게 이제 특별한 사이바나에서 나오는 주 원료로 저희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어, 글로벌 비즈니스. 저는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전 세계 매장이 정말 많이 있지만 어, 하나의 채널을 더 열은 겁니다. 그게 바로 다이렉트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체크해 놓은 부분이 저희 이제 전환된 나라들이에요. 근데 전환된 나라보다 전환이 안 된 나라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모든 나라들이 전환이 된다고 하면 아마도 저희는 대박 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크릿의 비전은 보면 볼수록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건강식품이 이제 출시를 했죠. 그래서 우리 시장에 정말 큰 파동을 일으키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시크릿은 더욱더 성장을 할 거라고 미래는 밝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빙산의 일각이란 말 들어보셨죠? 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빙산을 보신 분이 계시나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빙산의 실제 크기는 어, 작은 거는 아파트 한 채만 하고 정말 큰 빙산은 보여지는 것만 제주도만 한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시크릿 또한 지금까지 보여주는 그 비전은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빙산의 일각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사업을 전달하는 사람이나 전달받는 사람이나 안 할 이유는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이 사업을 해야 되는 이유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진짜 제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는 어, 많은 일들을 제가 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차장을 제가 직접 손수 지었거든요. 페인트도 직접 칠하고 어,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투자해서 저렇게 매장을 했지만 결국엔 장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했고요. <laughs> 네, 그렇게 맨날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십 년 넘게 저는 이렇게 세탁기와 냉장고를 메고 다녔고요. 어, 제가 정말 잘하는 건 힘을 쓰는 거였죠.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열심히 냉장고를 많이 들면 돈을 진짜 많이 벌 줄 알았어요. 인생이 바뀔 줄 알았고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병원 시대를 졌습니다. 음. 저한테는 이 모든 게 대안이 되지 못했고요. 이 모든 거를 어, 대안으로 바꿀 수 있는 거는 지금 만난 바로 시크릿밖에 없다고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사업에 대한 메리트를 또 느끼고 있는 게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이 안에서 만나신 분들입니다. 바로 스폰서님들과 제 파트너 사장님들이신데요. 어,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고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몸에서 파라벤이 빠져서 그런지 눈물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어, 스폰서님 승장해도 승급하셔도 눈물이 나고요. 제가 승급해도 눈물이 나고 제 파트너가 승급을 해도 눈물이 납니다. 어, 저는 이 사업으로 정말 모든 걸 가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재밌게 사업을 하고 있고요. 가장 마지막으로 진짜 이 사업을 제가 하고 있는 이유, 어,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신데요. 지금은 돌아가고 안 계시지만은 어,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어, 제가 은혜를 갚을 수 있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없지만 제가 잘 되는 것만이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보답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어머니 아버지신데요. 저희 어머니 아버님은 평범하신 분들이세요. 그냥 아직도 일하고 계시고요. 어, 두 분 다 직장 생활하고 계시는데 저희 어머니가 되게 많이 말렸거든요. 근데 실버세요 지금. <laughs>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시진 않지만 저희 사촌 누나가 루비 에이전트고요. 어, 저도 이렇게 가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아버님은 버티고 계시는데 꼭 제가 가입시켜서 브론즈를 만들겠습니다. <laughs> 네. 어, 그렇게 평범한 삶을 살고 계시지만 어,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평범한 삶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하셨고 얼마나 힘드셨는지 제가 알기 때문에 꼭 저는 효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장모님 장인어른이신데요. 어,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딸을 저한테 주셨죠. 어, 그리고 원래 저랑 결혼시킨 이유가요, 대기업 다니기 때문에 결혼시켰거든요. 근데 갑자기 제가 네트워크를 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깜짝 놀라시겠어요. 근데 지금도 믿고 저를 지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성공을 해서 이분들께 보답을 해야 되고요. 맨 마지막으로 제 가족들입니다. 어, 유전자를 몰빵 당했어요. 그래서 제 큰딸은 저를 닮았고요. 작은 딸은 와이프를 닮았는데, 어, 저희 아이들이 평생 살면서 하고 싶은 거를 모두 다 할 수 있게 만드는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와이프 지금까지 계속 저를 지지해주고 믿고 따라주시는데, 어, 우리 와이프 또한 평생 진짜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만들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 여기 오셔서 지금 시크릿을 해야 될 이유를 찾으셨다면 어, 사장님들은 구십구 퍼센트 성공하신 겁니다. 나머지 일 퍼센트는 행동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멋진 강의 해주셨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문현종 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